FEN의 서재 다섯 번째 책, 자유주의자들이 꼭 읽어야 되는 두뇌의 양식이 되는 책. 오늘은 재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인간 사회의 운명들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영어로는 Guns, Germs and Steel이라고 하죠. 어, 이천일 년인가 그때 나온 책인데요. 저는 우연히 미국에서 한국에 막 오기 직전에 그, 어, 뉴욕에서 런던을 가는 비행기 속에서 이 책을 들고, 엄청 두꺼운 책인데 다 읽었습니다. 다 읽고 아마 제가 이천일 년에 읽을 때 과거 십 년 동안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저를 흥분시켰던 책이다. 가장 지적으로 어, 흥분했던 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책 이후로 저는 이 다이아몬드의 여러 가지 책들을 다 찾아서 봤는데, 아, 캘리포니아 대학의 지질학 교수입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는. 근데 이 다이아몬드는 학부에서 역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의사입니다. 의대를 가서 했는데, 어, 의대 의사를 하지 않고, 어, 공부를 더 해가지고 생물학, biology를 연구를 하는데, 파푸아 뉴기니아 같은 원시 숲속에 가서 동물들이 어떻게 사는가, 사회가 이루어졌는가를 관찰하기도 하고, 거기에 원주민 사회들이 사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아주 흥미로운 책을 많이 썼습니다. 아, 오늘 소개드리는 이제 총균쇠가 가장 대표적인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llapse, 그러니까 멸망이라고 그럴까요? 이, 이 책은 문명들이 어떻게 멸망해 가는가를 쓴 책이고요. 그 다음에 뭐 Upheaval이라고 하는 책도 있고, 그 다음에 어제까지의 세상, The World Until Yesterday라고 하는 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침팬지라고 하는 The Third Chimpanzee가 있는데, 이게 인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유인원이죠. 어, 우리가 에이프라고 그러죠. 어, 이, 저, 우리는 원숭이하고 유인원을 잘 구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하고 유-, 침팬지들, 특히 이제 피그미 침팬지라고 그래서 작은 침팬지는 저희들하고 우리하고 유전자가 구십구 퍼센트, 뭐 구십팔 퍼센트 거의 동일하다고 그러거든요. 아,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지금의 인간이 됐을까 볼 때 침팬지들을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유인원에는 그렇게 침팬지도 있고 고릴라도 있고, 어, 그다음에 인간이 있고, 그래서 이 세 번째 침팬지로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아, 그 다음에 Why is sex fun? 왜 섹스는 즐거운가? 이게 무슨 그야말로 섹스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 책도 어떻게 인류 역사상 아, 섹스가 인간이 살아가는 데서 진화 심리학이나 진화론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고 이해를 해야 되는가 하는 아주 어, 과학적인 책입니다.
아, 그래서 이 모든 책들이 되게 어마어마한 어, 정보를 가지고 있고 이, 이분의 아주 독자적인 시각과 아, 아, 논리를 가지고 있고 어, 역사 그리고 지질, 그다음에 인문학, 어, 의학, 심리학, 어, 진화론 이런 것들이 다 뭉뚱그려서 거대한 스토리텔링이 되고 있는 책입니다. 이 총균쇠는 하나의 의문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 지구, 지, 한번 머릿속에 지구의 지도를 한번 펼쳐놓으면 우리가 오대양 육대주라고 그러죠. 아프리카가 있고 유럽이 있고 아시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호주, 오세아니아가 있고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가 있는데 현생 인류는 아프리카에서 시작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아프리카하고 유럽하고 아시아는 다 붙어 있어서 사실은 우리는 삼 개 대륙이라고 하는데 사실 한 개 대륙이죠. 이게 놀랍습니다. 이걸 왜 세 개 대륙이라고 그랬는지도 의문인데, 아프리카에서 시작한 인류가 유럽을 거쳐서 아시아까지 다 들어왔거든요. 이게 이제 구대륙입니다. 그런데 호주의 그 큰 대륙으로 섬을 건너뛰어서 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호주 지금 원주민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은 몽고 쪽에 있던 사람들이 베링해를 건너서 아메리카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미국하고 남미의 원주민이고 인디안들이죠. 그런데 그렇게 흩어진 게 뭐냐면 그 오세아니아의 호주에 들어간 건 사만 년이고 지금의 대만 부근에 있는 남방계 아시안들이 갔고요. 미국하고 남미 쪽에 북미 남미에 들어갔던 북방계 Asian, Mongolian들은 한 만 삼천 년 전에 여기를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콜럼버스가 이 신대륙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아시아 사람들이 이 신대륙을 훨씬 콜럼버스보다 사만 년 전에, 만 삼천 년 전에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콜럼버스는 재발견했을 뿐입니다. 그죠? 예, 구대륙에 있었던 유럽 사람이 재발견을 했는데 첫 발견했던 아시아인들이 가서 자기들끼리 잘 살고 있었는데 두 번째 발견한 백인들이 들어가면서 이 원주민들이 거의 멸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도 유럽이 가서 지배하면서 유럽 사람들이 컨트롤했고 지질이 못 삽니다. 그래서 의문은 이겁니다. 왜 지금 전 세계가 유러시아라고 하는 구대륙 사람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냐? 왜 신대륙에 갔던 사람들은 다 거의 멸종을 하고 아프리카 사람들은 지금도 그렇게 인류 발생지의 원초적인 발생지인데 여전히 못 사느냐? 이 문제를 어떻게 문명이 일어났냐? 그것도 농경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난 결과라고 하는 것을 지리적인 조건하고 어, 농경이라고 하는 문, 현대 문명의 시작, 그 시작의 혜택을 받았던 민족하고 받지 않았던 민족이 그 혜택을, 문명을 가지고 있던 종족하고 만났을 때 어떻게 갖지 못한 문명이 망해갔는가를 설명하는 책입니다.
너무 재미난 얘기가 많, 많아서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이고 신선한 지식의 집대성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역사, 생물학, 지리학, 인류학, 경제학, 진화심리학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책이고요. 그 문명의 발달사 중에 중요한 게 문자입니다. 그래서 문자가 로마자의 원, 그 뿌리가 같아서 유럽에 다 비슷한 문자가 퍼졌는데, 옆에서 배우고 배우고 배워서 그 중국이 있는데 중국 한자와 전혀 다른 표음 문자를 만드는 대한민국의 한글 창제에 관한 이야기도 여기 나오고, 어, 김소월의 진달래꽃이 시가 한국어로도 어, 영어 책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너무 내부지향적이고 기껏 생각하는 게 남북한이 어떻게 될 거냐, 아니면 남한 내에서 가진 자와 안 가진 자의 싸움, 또는 일본을 아주 나쁜 종족으로 만들어 가지고 반일 종족주의에 의해서 온 그, 그런 아주 좁은 시각, 이 시각에서 우리가 벗어나지고 있지 못한데, 문명의 시작이었던 농경사회 적어도 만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우리 민족은 어떻게 해서 중국한테 귀속되지 않고 지금까지 하나의 민족으로 살아있고, 우리 민족은 어떻게 해서 지금 세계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스마트폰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드는 민족이 되었을까? 어떻게 해서 우리가 세계 경제사 쪽의 주류 세력 중에 하나가 되었을까? 이런 거대사적인 관점에서 큰 시각으로 세상의 변화를 읽을 수 있는 책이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에 또는 남미에 있는 아메리칸 인디언들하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책은 개방된 사회, 변화를 수용하는 사회만이 지속 가능하고, 개방하지 않고 변화를 수용하지 못한 사람들은 망한다는 이야기를 아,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구가 아, 그 신대륙을 갔을 때 총으로 멸망시킨 것 같지만 신대륙에 있던 사람들은 철기 문화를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석기 시대에 남아 있었고, 우리가 지금 아, 아주 경외감을 가지고 보러 가는 페루를 가서 어, 마추픽추를 가봐도 다 석재밖에 없는 거죠. 쿠스코를 가봐도. 그래서 석기 문화에 있었는데, 그들은 총이라고 하는 것 또는 철기에 의해서 망한 게 아니고 농경을 하면서 목축을 하면서 우리 몸속에 많은 병균이 들어와 있었는데, 목축을 했던 민족은 균에 대항하는 면역체계가 생겼는데, 이 목축을 하지 않았던 원주민들은 어, 면역 체계가 없어서 병균과 함께 들어간, 또 가축과 함께 들어간 아, 백인들이 원주민들을 다 죽게 했다. 그래서 총보다도 화약보다도 어, 철기보다도 균이 이런 그들의 멸망을 가져왔다. 그래서 책 제목이 총균쇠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는 사실은 저 어, 스필버그의 우주전쟁이라고 하는 영화에서도 차용이 돼서 외계인이 지구 침공했다가 마지막에 다 죽는 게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죽고 <laughs> 퇴각하는 이야기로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거대사적으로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어디에 있고 세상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지리적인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 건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지식의 대향연을 즐길 수 있는 총균쇠가 이번 주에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감사합니다.